걱정 마세요.
너 학비는 내가 다 내줄라니까.
누나!
다 튀어.
그렇게 숨막히는 추격전이 시작되는데
누나!
긴급 상황 발생.
바로 갈게요.
직원들을 호출하고 눈빛을 보내더니
잠깐 잠깐 잠깐. 너 김신의 막내 아니야? 너 누나 어디 갔어? 월세 언제 줄 거야?
집에 가서 물어볼게요.
잠깐만. 내가 딱 말하는데 너네 딱 3일 줄 테니까 그 안에 못 구하면 너희 둘 다 길거리 신세야.
걱정 마세요. 돈 구할 테니까.
아, 잠깐만. 이상하네. 오늘 학교 가는 날 아냐? 왜 여기 있어? 아, 땡땡이 쳤구나. 너 누나한테 다 말할 거야.
아줌마, 정말 급한 일이 있어요. 누나!
월세 잊지 마.
동생은 뒤늦게 쫓아가 보자 이미 옷을 다 갈아입었는데 집에 있던 누나를 보더니
누나 방금 어디 갔었어?
집에 있었는데?
숨이 넘어가기 직전인데
뭔 땀을 그렇게 흘려?
이렇게 더운데 집에 에어컨도 없잖아. 더워서 그래.
내가 잘못 봤나?
너 근데 수업 빼먹었어?
누나, 우리 이제 고생 끝이야.
왜?
우리 반에 완전 부자인 친구가 있는데 걔 아빠가 교환학생 가는 거 5천만 원에 바꾸재.
동의했어?
누나랑 상의하려고 왔지.
어떻게 하려고?
누나, 5천만 원이야. 그 돈이면 우리 몇 년치 월세라고. 그리고 누나도 힘들게 일 안 해도 되고 갔다 와봤자 돈 많이 번다고 장담도 못하잖아.
돈에 흔들리는 동생을 보더니
공부하는 의미가 뭐라고 생각해?
당근 돈 벌려고지. 누나 편하게 살게 해줄게.
날 걱정해주는 거 알아. 근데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. 나만 믿으라 그랬지. 그깟 5천만 원 없어도 우린 행복하게 살 수 있어. 다시 한번 생각해봐.
누나의 설득에 다음날
고마워 누나.
결정했는가? 어떻게 할 거요?
결정했어요. 전 돈보다 더 큰 목표가 있어요. 죄송하지만 못 바꿔요.
다 돈 벌려고 하는 거지 뭔 딴 목표가 있단가.
말해도 모를 거예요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아냐? 잘난 척은 무조건 바꿔와야지.
사장님, 어떻게 할까요?
가서 1억 준비하라. 돈 앞에서도 그 소리 나오나 보자. 감히 내 말을 거역한겨.
집으로 찾아오는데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는 얼굴.
아, 여기냐?
집 앞에
무슨 일이세요?
너고 누나랑 얘기 좀 하게. 계세요?
막무가내로 들어가는데
잠깐만요.
누구 없어요?
그때 멋있게 등장하는 누나.
에잉?
드디어 누나의 정체가 밝혀질까요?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